안녕하세요. 다육널스입니다. 제 다이에 우렁각시님이 왔다 가셨나봐요. 이렇게 선물을 주고 가셨는데요. 요 아이는, 이 선물의 주인은요, 이렇게 편지까지 쓰고 가셨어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뵈러 왔는데 안 왔네요. 전에 나눔 예쁘게 키우고 있어요. 조그만한 분입니다. 선물 열고 배성자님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키핑장에 너무 자주 안 오니까 아마 저 보러 왔다가 이렇게 선물까지 놓고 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쁜 토끼 화분인데요. 딱 보니까 란공방분이라고 제가 익히 많이 봤던 분인데요. 이 란공방분은요, 대전에 일곱빛깔 다육이라고 사장님 동생분이 이렇게 화분을 직접 만드는데요. 란공방분이에요. 제가 일곱빛깔 다육에 가서 이 란공방분을 봤는데요. 정말 이쁘게 잘 만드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귀여운 토끼가 당근 가지고 있는 화분인데요. 저를 닮았다고 해서 이렇게 화분을 갖고 오신 거예요. 정말 우렁각시죠. 이렇게 이쁜 아이 선물도 주시고요. 이렇게 메모까지 하고 오신 우리 저희 구독자님이 배성자님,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쁜 화분에 제가 어떤 다육이를 식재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요. 예쁘게 심어서 다음 영상에도 올릴게요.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일곱빛깔 얘기를 하다 보니까요. 일곱빛깔 사장님 여동생분이 란 공방분도 하지만요. 요번에 일곱빛깔 사장님의 아드님이 20대 청년이에요. 그분이 요번에 유튜브를 하시는데요. 라니 다육 청년이라고 제가 이따 링크 올릴 건데요. 엄마를 이어서 이제는 다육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청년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갓 유튜브 시작했는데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많은 응원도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란 공방분 받아서요. 너무 행복해요. 처음입니다. 이렇게 제 구독자님한테 이렇게 선물 받기는 유튜브하고 처음이라서 제가 좀 많이 신났어요. 그리고 하나 더 또 소개해줄 아이는요. 바로 요 이게 뜨개질. 와, 정말 예쁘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몇 개월 전에 다육이를 무료로 선물해준 이벤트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저에게 선물 받아가시고 이렇게 고맙다고 손수 이렇게 뜨개질을 하셨는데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솜씨가 정말 좋고요. 이게 종이 재질이래요. 그래서 쓰고 나서 세척한 다음에 세탁하고 나서 풀을 먹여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풀은 잘 먹이지 못하는데 아마 저희 집사님이 도와주실 것 같은데요. 정말 이뻐요. 어쩜 이렇게 솜씨도 대단하고요. 저는 이런 솜씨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방 한번 보시겠어요? 사실은요, 이건 정말 명품 가방이에요. 사실은 비싼 이름 있는 그런 가방보다 저는 이렇게 정성이 들어간 가방이 너무 좋거든요. 이런 선물 처음 받아봤어요. 보면은요, 이렇게 귀엽죠? 이렇게 세심하게 이렇게 똑딱이도 해놓고요. 보면 이렇게 여기에 <laughs> 다육이 깔망처럼 이렇게 밑에 해놨어요. 이런 세심한 손길에 이런 귀한 선물까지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신 우리 우럭강님 두 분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요 뜨개질을 저한테 주신 분은 백년다육이라고 김백연님이라고 <laughs> 이렇게 성함을 제가 이렇게 말해도 되는 분이라서 이렇게 백연다육도 하시면서 이렇게 손수 뜨개질 하셨는데요. 며칠 걸렸냐고 하니까 금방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 이렇게 정성스러운 이런 선물 제가 받아도 될까 진짜 너무 황송한데요. 우리 배성자님하고 우리 백년다육님 저 키핑장에 오시면요, 제가 자구 이쁜 아이도 선물해 드릴게요. 정말 이런 귀한 선물, 정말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이런 선물이요, 저한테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이거 제가 이쁘게 잘 쓰고요. 인증샷 한번 제 영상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정말 너무 예뻐요. 마음에 들고요. 요 화분, 저 닮은 이 토끼 화분에다가 이쁜 아이 식재해서 또 영상에 올릴까 싶습니다. 일곱빛깔 다육 정원도 유튜브를 하시는데요. 일곱빛깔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일곱빛깔 다육 사장님의 아드님이 나니다육 청년도 유튜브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많은 응원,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행복한 언박싱 하면서요. 유튜브 하면서 정말 오늘처럼 보람 있는 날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선물 받아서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니고요. 정말 너무 제 다육이, 자식 같은 다육이 갖고 가서 또 이쁘게 키우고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저한테는 굉장히 큰 보람이고 행복이고 기쁨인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선물 언박싱 하면서요, 두 분에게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드리는 다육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